뭐였어?
잡아, 잡아!
아, 이 새끼들 왜 그래?
근로계약서 자, 잡아, 잡아, 잡아.
형님! 야, 이 새끼들! 야, 빨리 잡아, 이 새끼들!
잡아, 잡아, 잡아!
야, 형님!
찍어, 찍어!
아, 아니, 이 새끼들 뒤졌어, 니네. 자, 형님들 라진성발입니다. 예, 여기 뭐 십이 층 아주 어마어마하게 그 리스 렌트 잘 되는 회사가 있다라고 하는데, 리스 렌트인 뭐 딱 이렇게 면접 라진성이가 온다고, 예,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예, 가다가 딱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뭐 대표 우리 사장 새끼 보고선 딱 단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무도 없어요 형님. 예. 아, 직원 새끼 빨리 뛰어오세요. 새끼들 저 담그려고 그러는 거 아니죠 형님들?
카진성 씨, 이쪽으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뭐 사장 새끼 형님이세요? 잠깐 옆에 새끼들은 뭐 하는 새끼들이세요? 지금 분위기가 지금 뭔가 한번 담그겠다 이 얘기신 것 같은데 일단은 바로 예, 맞다이 준비합니다.
자, 일단 면접 합시다.
예.
알겠어.
어디 앉으면 될까요? 여기 앉 여기.
네 맘대로 앉아!
재밌는 형님이야.
자, 앉아.
야, 시온색 대단하네.
앉아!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앉아. 맨정신이지?
아, 저는 언제든지 그 데킬라 한 두 잔씩은 빨고 다니기 때문에 뭐 약간은 뭐 렁신이 남아 있습니다.
아, 아, 근데, 알겠어요. 저도 약주 좀 했습니다.
예.
자, 자, 지금부터 이십일 년 상반기 특급 공채 현재 아빠 운전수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번 뭐 읊어보세요 형님. 뭐. 네. 잠깐만요 형님. 저는 지금 차 리스 렌트 그거 꽂으러 온 거지. 저는 그 운전하는 그 운전병이 아니에요 형님. 정신 차려주셔야 돼요 형님. 잘못 알고 있는데 지금 뭐 어떻게 된 거야.
제가 알기로는 카진성 씨가 제 유튜버의 열혈 구독자로서 그냥 스스로 자원해서 무료로 리뷰를 해준다고 해서 했는데 맞나요?
네. 음. 뭐 채널이 있는지 몰라요. 뭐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구독, 구독자가 사천 명이나 되는데 <laughs> 우리 거 다 합치면은 일만이야.
뭔가 크게 잘못됐어요. 구독자 사천 명이나 된다고요? 아, 이거 대박인데.
<laughs> 일만.
지금 뭔가 다 잘못된 것 같아. 그 언니랑 얘기는 게 완전히 달라요 지금. 예. 몇 가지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자, 모집 요강에 보시면은 리스인렌트는 오면은 한 오백에서 천은 그냥 번다고 들으셨는데 맞나요?
네.
예.
연봉 말하는 거예요?
어, 연봉.
군대도 아니고 군대보다도 못 보는 회사를 제가 다닐 이유는 없어요 형님.
연봉 오백에서 천.
아니 형님, 저는 달에 천 딱 기본급으로 꽂아주고 라데봉 꽂아주고 그 다음에 라메리카노 딱 예쁜 언니들 아침에 왔을 때 대접하고, 예.
예. 아,
출근 안 하고 저는 프리로 한다는 것이지.
출근도 안 하고?
출근 안 하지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형님. 저 라진성 말이에요. 사천 달이 개싸 거지 같은 채널이 아니란 얘기죠.
너무 쌉소리가 심한데 이거 보니까 이런 개 쌉소리를 받나.
음. <laughs>
면접이야 이게.
말이에요. 예.
면접인데 대 리스인렌트인인데 이게 진짜.
어, 이 사람 안 되겠네 이거. 뭐, 형님, 뭐 하는 소리. 형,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예?
<laughs> 일단 복지.
참 복지 뭐 해줄 건데 형님.
자, 우리 아침에 얼음 무제한.
어, 이 형님 진짜. 얼음 형님. 아, 뭐 하는 거예요 형님. 야, 카메라 꺼봐.
자, 자, 자.
아가리 한 대 갈기게 그래. 아, 저는 일단 출근 거의 안 한다니까 형님. 뭘 잘못하시는.
주 오 일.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빨간 날이 있어도 무조건 주 오 일입니다.
빨간 날은. 예. 아니 제가 지금 한다는 얘기도 안 했는데 혼자서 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전히 좀 이상해 버리는데요?
어. 야, 근로계약서 갖고 와, 빨리. 잡아, 잡아.
왜였어요? 아, 이 새끼들 왜 그래?
근로계약서. 자, 잡아, 잡아, 잡아.
형님! 야, 이 새끼들! 야, 빨리 잡아, 이 새끼들!
잡아, 잡아, 잡아.
야, 형님!
찍어, 찍어.
아, 아니, 이 새끼들 뒤졌어, 니네.
아니 일단은 요즘에 뭐 밀레니엄 시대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냥 예, 덩어리들 따가지고 지장 찍어버린다고 뭐, 뭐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 저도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하려는 부분이 있으니까 저 기본금은 딱 천 꽂아 주셔야 돼요. 기본금.
그러면 진성이 넌 뭐 해줄 건데?
제가 이 라가리가 되잖아요, 형님. 예?
입으로?
제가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노하우를 일 대일로 코칭.
일단 한번 리뷰하는 대로 가자!
예. 예. 자, 우리 형님 다시 간지 뒤져버리는 리뷰의 딱 스타트는 뭐냐면은 딱 인사를 매다 꽂아버리는 겁니다. 예, 어떻게 하냐면은 딱 이런 식으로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 말입니다. 라가리 라가리 백죽 새끼야, 첫발 새끼야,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알겠, 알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근데 기존에 어떤 식으로 하시는지 우리 형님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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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리뷰는 못해도 리스는 잘하는 남자, 리스인렌트인 현재아빠입니다.
형님, 그러니까 천달인 거예요. 라가리야 라가리 형님 정신 차리셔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셔냐면은 딱 이런 식으로 현지 아빠 말입니다. 라가리 라가리 새끼야, 첫발 새끼야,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현재아빠입니다. 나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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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넘어가!
자, 형님 굉장히 중요한 거는 지금 딱 복장이 지금 굉장히 자세가 안 나와버립니다.
아, 이 자세, 아, 셀, 셀라는 거야.
예. 예, 형님 이, 이제 껄렁껄렁 거리는 거 좋아. 의상 여기 윗대가리랑 요 레가리까지. 예, 예, 예.
변신? 이렇게
형님 거의 뭐 예, 레버리 독수리이기 때문에 예, 간지나시 넘치게 의상 한번 입고 와주시오.
예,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짜잔!
완벽한 변신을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천다리 이천다리 느낌이 아니잖아요.
<laughs>
만다리가 금방 될 것 같은 간지다시인 겁니다. 인사 아까 배웠던 거 완벽 뒤져버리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현지 아빠 말입니다. 야, 나, 나가리, 날려, 날려, 나가.
라가리도 날려주십시오. 라가리 새끼야, 라가리 새끼야, 첫배 새끼야. 예.
이 새끼가.
형님 찐양아치 같아요.
엔, 엔, 엔 쌉소리고요.
이 형님 뒤에서 술 한잔 빤 것 같아요.
한 개소리예요. 씨발.
좀 여보세요 형님. 라가리 라가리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와, 우리 대표님께서 이렇게까지 내려놓고 하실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업계 최고로 가는 길은 험난한 것인가를 완벽하게 볼 수 있었던 그런 시간입니다.
예. 예.
가볍게 이제 리뷰였던 포인트 바리만 살짝살짝 checking 들어갈게요.
포인트 발이. 네.
형님 일단은 여기 엠블럼 바리가 이게 지금 이렇게 타시면은 자세가 안 나옵니다. 쌍욕 박히는 거예요. 뭐냐면은 딱 이렇게 해야 공기 저항을 안 받습니다.
<laughs> 공기저항을 안 받는다.
무조건 이렇게 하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야, 이거, 와.
예, 뭐 어차피 신형 S클래스 이쁜 거 누가 몰라요. 다 압니다.
예, 압니다. 예.
예, 다 알기 때문에 앞대가리라고 딱 그 용어를 좀 해주셔야 돼요.
음. 앞대가리, 어.
예. 뭐 이제 그릴 쪽 보시게 되면 야 이런 거는 재미가 없어요.
예.
앞대가리 쪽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앞대루. 어, 대루.
앞대로 이상한 소리 하면 형님 바로 라가리 날려버리려니까.
<laughs>
자식, 자식, 자식. <laughs> 형님, 형님 일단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예, 예.
앞대가리입니다.
예, 앞대가리.
앞대가리. 예. 그 다음에 약간 그 에어 인테이크 뭐 그런 그런 쌉소리 날리는데 에어 인테이크 뒤진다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오, 에어리들 뒤진다, 예.
한번 해보세요. 이건 술주정이고 에어 인테이크 뒤진다. 레가리도 이렇게
에어리팅 거 뒤진다, 예.
예, 머리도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싸, 뒤진다.
예. 엘이디 눈깔바리가 처박혀 있습니다. 이 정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그냥 디지털 라이트 분다이?
아, 형님 스타일이 그러니까 저의 어떤 사투리 느낌보다 훨씬 더 괜찮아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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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예, 무조건 이거 입고 이제 리뷰를 하라는 얘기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아, 아. <laughs> 이걸, 이걸로 <laughs> 잘 안 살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이걸 입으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사실 것 같아요.
자, 기대기로 넘어가.
예.
자, 기대기 넘어가.
아, 잘하시네.
자, 사이드 기대기.
사이드 귀때기 뒤진다. 예. 음.
어, 어, 아.
자, 간지다시 넘치게 어그로 사진을 위해서 이 사이드 귀때기를 방맹이로 후려 씌워주는 느낌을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이래도 벤츠 사시겠습니까? 딱 이렇게 하시는 거야. 예.
내 차야 이거.
예.
괜찮아 이거.
오케이. 그 상태에서 뭔가 방맹이로는 그렇게 큰 임팩트가 없어요.
에, 에.
바로 압착 느낌으로 찍어버리는 느낌으로.
갑자기 찍어버리고 이게.
예, 그렇죠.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와!
이렇게 하셔야 남자들이, 와, 이 남자는 뭐 벤츠 S, 예.
야, 기대기 그러네.
예, 그렇죠. 귀때기.
하나 더 사면 되지 뭐. 깐지다 쉽게.
와, 저도 사주세요, 형님.
아, 자.
감사하잖아요.
<laughs> 이거 설명해 줘야 돼. 이거 이거 뭐, 이거 문, 문 열어.
어떤 거요? 이게 뭐였어요?
문이 안 열려.
문이요?
<laughs> 문, 문, 어, 문,
아니, 뭐 없어요. 어, 뭐야? 대가리 튀어나오는 거 보세요, 형님.
그게 플래시 도어, 플래시 도어 이거.
우와, 씨. 플래시 도어요?
예, 숨겨져 있는 거야 이게.
이야, 이건 진짜 간지.
야.
여기 메르세데스 또 싸가지 없게 영어 또 박아놨어요.
<laughs> 여기 또 있네.
야, 간지 다시.
더 간지나는 게 이제, 어, 삑소리 이거.
뭐, 뭐예요? 야! 와.
경규 소리 이거. 자, 예.
와, S클래스 차준데 지금 느낌 거의, 거의 투스카니 탈 것 같아.
거기, 거기, 거기
<laughs>
루스카니 바꿔. 자, 자, 야, 이거.
와, 형님 근데 배터리 오늘 뭐 아침에 잘못 처먹었어요, 형님? 뭐지?
점심 두 그릇 먹었어. 봐.
아, 점심 한 그릇씩 처먹어야 돼요, 형님.
아, 내 나이 대봐. 나이 오십이야 이제.
아, 오십인데 배때지 형님. 와, 좋다.
아, 자, 돼진다. 돼, <laughs> 저, 네 나이 때부터 됐다.
야, 언제부터 이지랄 됩니까?
이런.
아, 들어오세요. 형, 안 되면 일로 오세요. 오세요, 형님. 뒤지라니까.
Nope, nope, nope.
자, 휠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휠. 형님, 뭐, 이거 또 특별한 휠인가요?
아,
무슨, 야, 불가사리가 개처박혀 있네요?
이거 에이엠지 바리 휠인데 이게 C클래스에도 이 휠, E클래스 에이엠지에도 이 휠, 에이엠지 다 이거야.
예. 아. 아.
하자.
자세가 안 나와버리네요, 형님.
하자, 이거. 이게
형님, 오늘 컨텐츠 나올 것 같아요. 이거 라카 지금 바로 사서 진짜 해보는 거야.
라, 라카체 바로 해서 이렇게 해줘.
예. 오케이. 야, 라카 바로 사와.
라카 사와.
형님, 진짜 하는 거죠? 진짜.
에라이 미친.
<laughs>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사부한테 이 렁신 나간 형님 아니에요. S클래스 뭐 이렇게 그 사전에 뭐 티저 이미지 사진인가 뭔가 그런 거 봤을 때는 오히려 구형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실물 깡패네요.
아, 깡패지, 깡패. S에서 제일 딱 한 거, 번호가 좋잖아요.
예. 야, 번호가.
오봉, 오봉. <laughs> 야, 오봉.
야, 오봉. 야, 야.
오포카 히든에서. 자, 오포카.
와, 틀딱 멘트 뒤진다.
<laughs> 야, 바로지.
예.
어.
<laughs> 여기 이거 뭐 특별한 뭐 기능 발휘 같은 거 없나요?
<laughs> 번호가 좋아.
에스 사백 디만의 어떤 뒷대가리 쪽에 어떤 거요?
특별한, 이거 있지, 기능발이. 와우!
뭐예요, 형님?
다시.
예, 가겠습니다.
아, 나, 특별한 기능. 어디, 특별한 기능.
야, 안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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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리잖아.
아, 열렸습니다.
이렇게 열렸어, 이렇게.
와, 야, 형님, 아, 형님, 아, 이런 거 선물 진짜.
아, 졸라 힘드네, 이거. <laughs> 어.
형님, 이런 거 뭐예요?
자, 자, 이거, 골프공.
이거 리치 형님은 이거, 이거 뭐, 이거 뭔데, 형님? 아, 형님, 골프공으로 눈깔, 진짜 눈깔 뽑아가지고.
공, 이거 던져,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이 형, 이 형 미쳤네. 일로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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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골프, 골프공.
제가 이게 오늘 리뷰도 해주시고 이렇게 예, 광고발이 꽂아주셔가지고 빠따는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맞다.
아, 단지 어떤 라진성발의 힘이 많이 될 수 있었던 예, 굉장히 그 소중한 예, 그런 어떤 노하우를 좀 전달해드렸고, 리스인렌트인의 어떤 또 우리 형님의 또 예, 진지한 얘기발이 진지다시를 살짝 한번 차 한번 후려 씌워주면서 예.
아. 아. 진지한 컨셉, 진지한 컨셉으로 우리 진지다시하고 진지하게 진지나 드시죠.
아, 형님 이러면 안 돼요. 자, 형님들, 우리 대표님께서 예, 진짜 모든 걸 내려놓고 오로지 네, 재미만을 위해서 예, 그리고 우리 또 회사 직원분들한테도 어떤 어떤 굉장히 좋은 귀감이 될 만한 예, 그런 좋은 추억 하나가 만들어지신 것 같은데, 오늘 라진성 발효 이렇게 촬영하시고 나니까 <laughs> 솔직히 어떤가요? 예, 굉장히 현타가 많이 오신 것 같긴 한데. 네네네.
아, 술 먹은 것 같은데, 술을, <laughs> 소주를 한 세 병을 마신 것 같은데, 정말.
예.
어, 라진성 씨의 텐션에 대해서, 아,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네. 네네. 와, 그렇습니다.
예. 미, 미친놈 같아?
네.
<laughs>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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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어, 방금 찐 느낌이셨는데, 예, 어, 요렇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게 진짜 뭐 오십 대 요 정도의 텐션을 이렇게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열정은 진짜 제가 굉장히 어, 치켜 세워드리고 싶고, 자, 리스인렌트인 저도 그 이쪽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뭐 조금 네, 굉장히 좀 유명하시더라고요 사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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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네. 예. 네. 네.
그래서 언제부터 이렇게 하셨고 규모가 커진 게 언제신지 좀 궁금하거든요.
자동차를 한 지는 제가 이십 년이 됐고요.
와, 이십 년.
예, 국산차 딜러로 시작해서 수입차 렉서스 천우모터스에 이천구 년까지 근무를 하다가요. 이천십 년 발이에 제가 이 일을 하게 됐죠.
아, 그때 키워 가신 거군요.
그래서 예, 본격적으로 제가 유명해진 거는 이천십오 년 발이에 제가 현재 아빠 발이, 리스 발이, 자동차 알고 바로 살기 발이라는 블로그에서 굉장히 제가 유명했었는데, 이제 블로그가 뒤지게 값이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돌파구를 뚫어야겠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작년부터 이제 유튜브를 제가 시작하면서, 예, 현재 아빠의 리스인 렌트인이라는 채널 유튜브, 예, 사천 명입니다.
음. 네. 네. 아, 예. 아, 그렇죠. 노출시키기가. 예. 네.
우리 거 다 합치더라도 라진성 씨 십분의 일이 안 된다.
근데 이제, 예.
<laughs> 이거 좀 갖고 와! 구독자.
어, 제가 완전히 그냥 스카웃이 돼버릴 것만 같잖아요.
아, 그,
예. 어, 정말 좀 회사 자체 규모도 그렇고, 사실 이렇게 복지나 좋은 비율 뭐 이런 거 들어보니까, 예.
네. 복지는 확실하지. 얼음 주니까 우리가 아침마다 아침마다 얼음을 주니까.
예. <laughs> 예. 야, 그런 부분들까지 생각하면, 예.
아, 그죠. 주 오 일 근무. <laughs> 자,
주 오 일 근무는 다 주 일, 주 오 일이잖아요, 형님.
주 오 일인데 우리는 중간에 휴일이 끼더라도 오 일이야.
네.
<laughs> 무조건 주 오 일이야.
아, 무조건 주 오 일. 예. 굉장히 좋은 의미에서의 농담이고, 예.
<laughs> 농담입니다. 농, 농, 농. 예.
칠, 예.
지난달에 저희가 자랑 한번 하자 그러면은 이백오십사억 리스를 실행했습니다.
네. 이백오십사.
어, 예, 이백오십사억이요.
<laughs> 몇 대를 갈겨야 이백오십사억이 나오는 건가요?
예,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이백오십 대를 팔아서 이백오십사억이니까 인간들이 돈 되는 것만 팔어.
아까 제가 그 아니 입사 지원 그거 바로 해버리는 것처럼 아주 일사천리로.
<laughs> 그거 리스, 그거 카진성 씨 리스 계약서야. 근로계약서가 아니야.
<laughs> 형님!
<laughs> 차 바로 나갑니다.
살려주세요, 저.
자, 차 어때 회사 가면 차 나와 있을 수도 있어.
야. 아, 이 형님들 진짜 강매 쩐다.
<laughs> 전자.
아, 깜짝 놀랐는데. 자, 일단 본론으로 들어와서 우리 또 회사의 어떤 규모도 말씀 주셨고, 좀 있으신 형님들 비롯해서 차 좀 빨리 받으셔야 되는 분들한테 굉장히 어떤 좋은, 네, 팁이 될 수 있는, 네, 그런 채널이고, 우리 또 현지 아빠 채널도 많이 넘어가셔서 그런 정보들, 네, 그렇게 좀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laughs> 예, 예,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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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 네, 형님께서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예, 간단하게 짧고 굵게 한 말씀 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요거 멘트 한번 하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리뷰는 카진성, 리스는 리스인렌트인.
네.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아, <laughs> 너무 짠 것 같았지만 그래도, 예, 뭔가 최선을 다하는 라진성이었습니다.
예. 자, 예, 감사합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 예.
감사합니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는 카진성.
리스는 리스인렌트인.
아, 좋습니다. 오, 오글거리잖아요.
감사합니다. 넘어가! <laughs> 예, 아유, 수고했어요, 진영 씨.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아유, 너무 멋있다. 예, 가죠.
S클래스 저 주세요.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